인베니아고요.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 또 어제 대규모 공급 계약 체결 소식도 있었던 종목인데 어떤 점이 좀 좋을까요?
좋은 점은 공급 체결이 됐었고, 그리고 요즘 재밌는 게 삼성이랑 LG랑 장외에서 엄청 싸우고 있거든요. LG는 이거는 LCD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화질 안 좋은 거, 8K 화질 안 좋은 것까지 국제 공인을 받아가지고 이거는 50% 이상 화소가 나와야지 화질이 인정되기 때문에 삼성은 8K가 아니다 이런 것까지 얘기할 정도로 지금 공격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유튜브 영상도 올라왔는데 그 삼성 TV를 다 분해하면서 그 많은 판들을 다 자체 발광하는 OLED가 아니라 이건 판들로 이루어진 그런 LCD 제품이다. 이렇게 정도 대응할 정도로 공격적으로 지금 맞대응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LG에서 원하는 건 뭐냐? 삼성이 망해라 이런 게 아니라 삼성이 견제를 하고 있거든요. 진입 타이밍을, OLED 시장 진입 타이밍을 보고 있기 때문에 같이 상생해서 시너지를 내려면 얘네를 빨리 진입하게끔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삼성에서 13조 원인가 OLED에 투자한다는 내용도 나왔고, 그래서 OLED 장비주들 차트적으로 다 괜찮아서 그래서 OLED 관련주인 인베니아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네.
인베니아 이제 OLED 관련주로 가지고 오신 건데 일단 좀 차트도 한번 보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또 매수가, 목표 주가, 손절가 중요하니까요.
네.
네.
차트로 보시게 되면 지금 이게 LG 관련주거든요. 지분이 다 LG 지분이에요. 그래서 13,000원부터 상장하고 쭉 하락을 한 다음에 여기서 상승을 하는 것 같다가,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릴 때 이게 파도는 이전 파도를 제가 침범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이건 침범을 했다는 거는 이거는 파도가 더 커지지 않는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파도가 점차적으로 이렇게 커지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이전 파도를 침범하게 되면 이게 큰 파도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지금 하락을 쭉 했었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서 전체적인 추세가 지금 하락 추세거든요.
네.
여기까지 전부 다 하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이제 이거를 일봉으로 보여드리자고 하면,
네.
그러면 어제 공급 계약이 나왔잖아요.
네.
공급 계약이 나왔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역사적으로 아주 좋은 거래량을 보여줬고, 121선 장기 이평선, 그러면 장기로 돈을 모은 사람들이 이 정도 가격대쯤에 있다는 거예요.
네.
근데 그거보다는 위에 있잖아요.
네.
다들 익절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 그리고 오늘도 지금 121선 위에 있고 어제 종가를 위에서 지금 마감을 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경우에 지금 종가로 사시면 가장 최적의 자리가 아닐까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네, 인베니아 지금 종가로 산다면 최적의 자리다 얘기를 주셨어요. 지금 3,375원 선에서 1% 상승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그러면 종가에 매수해서 목표 주가 또 손절가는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네, 목표 주가는 뭐 저는 항상 좀 크게 크게 말씀을 드리는 게 그때그때 상황을 봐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 최고가가 한 5,000원 정도 됐었거든요.
네.
그럼 최소한 5,000원에서 6,000원은 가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역사적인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자리마다 아마 공시가 더 나올 거예요. 이게 OLED 중국에서 장비 수주에 관한 그런 공시였거든요. 한 1,000억 정도 규모.
네.
그래서 앞으로도 공시가 나올 게 몇 개 더, 그러니까 저는 개인 그런 내부 정보는 모릅니다.
네.
다만 자리마다 그런 공시들이 적재적소에 터지면서 6,000원 최소 목표가로 좀 보면서 한 13,000원까지도 한번 도전을 해보면 좋겠다. 그런 관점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목표 주가 6,000원이에요, 일단. 1단계로 6,000원. 원래 말씀 주셨던 목표 주가는 7,000원이에요.
네. 네. 아, 네.
근데 7,000원이요?
7,000원입니다. 네.
그런데 저는 정말 김영호 팀장님 종목들 다 좋지만 일단 목표 주가를 지금도 그때그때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주셔서 원래는 아침에는 7,000원 생각하셨다가 지금은 6,000원 얘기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항상 2배 정도 목표 주가를 설정해서 가지고 오시더라고요. 그만큼 2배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찾아서 가지고 오시는 것 같은데 또 그때그때 봐야 되는데 목표 주가가 2배다. 이게 약간 좀 약간 갸우뚱하게 느껴지기도 해요. 오히려 그때그때 봐야 될 목표 주가를 좀 짧게 잡을 것 같기도 한데 2배씩 잡는다는 게.
아, 짧게 잡으면 거기에서는 익절을 해라는 말이기 때문에 그러면 거기서 제가 대응 전략을 잡아드리게 되면 너 익절해라고 했잖아 이런 얘기가 분명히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일부러 크게 잡아드리고 그 안에서 제가 지금 수준에서는 흐름이 좀 무너졌으니까 수익을 내시고 조정 올 때 또 잡아볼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목표 주가를 좀 높이 드리고 손절가는 3,000원으로 이렇게 드립니다.
네.